구기모 구민회관.
민대영의 구민회관.
<laughs> 저번 주에는 아니 구민회관의 구를 맡고 있는 구기모입니다.
아, 이거 했나? 네, 미를 맡고 있는 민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좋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저번 주에도 하지 않았나?
네. <laughs> 아, 저번 주에는 안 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벌써 새해 이제 구정이 이 방송이 나가고 나서 다다음,
<laughs> 네, 구정이란 말 요새 안 쓴대요.
아, 그럼 뭐라고 하나요 요즘에는요?
그냥 설.
설.
네, 네, 그렇죠.
아니, 신정이 없어져서 아, 우리 아저씨가 됐네 또 이제.
<laughs>
<laughs> 네. 그러면 1월 1일은 새해, 그리고 옛 구정은 설날.
그렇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저번 주에 녹음을 했고, 그 전주에는 이제 영상과 녹음을 같이 여기서 이제 이 자리에서 똑같이 했는데, 그때 저희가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이제 이 영상과 오디오를 같이 했는데 둘 중에 하나를 과연 쓸 수 있을까 했는데 사실은 두 개 다 썼어요.
네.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오디오는, 그러니까 사실은 저희가 1시간을 녹화를 했는데 오디오는 한 40분 정도 나갔고 동영상은 20분으로 <laughs> 제가 엄청나게 잘랐는데도 좀 지루하더라고요.
네. 네. <laughs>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방송을 꼭 길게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오디오라고 무조건 길게 하는, 네, 이런 거보다 저희는 좀 뭔가 이게 이 수다나 담화보다는 정보를 좀 이렇게 드리는 약간 그런 쪽에 좀 더 가까운 컨텐츠다 보니까 저는 유튜브나 이런 영상들처럼 한 15분 내가 괜찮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야지 한 번 찍으면 두 편도 찍고 <laughs> 세 편도 찍고.
<laughs> 저는 이거 꿈이에요.
네.
진짜 2시간 풀로 찍어서 10편으로 쪼개는 게 꿈이에요.
네.
네. 근데 대부분 지금까지는 보통 1시간 넘게 녹음하고 그거를 30분을 줄이니까, 네.
네. 네.
저희도 목적은 정보 전달이지만 알고 보면 또 수다가 엄청 많았다는, 네.
네. 네.
나이 들수록 수다가 많아진다는 좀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네. 네. 네.
네.
짜잔. <laughs> 아, 여기서 음악 나오면 돼요.
<laughs> 네.
네, 음악 나오면 괜찮아집니다.
<laughs> 근데 그렇게 막 던지시면 편집할 때 너무, 너무 어려워요.
네.
<laughs> 진짜 어렵더라고요.
네.
네. 자막 넣는 것도 너무 어렵고, 네, 그렇습니다. 네. 제가 이제 그냥 잠깐 말씀드리면 추천해드릴 만한 게 있어서 혹시 마인드맵 쓰시죠?
네. 네. 네, 네. 네, 마인드맵, 네, 쓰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는 2000년도 초반에 이제 제대하고 나서 그 마인드맵을 처음 배웠었거든요. 대학로, 여기 이제 여기 촬영하는 곳이 대학로잖아요.
네.
대학로에 이제 프랭클린 플래너 사용자 모임이 이제 그 있어요. 성공을 도와주는 가게라는 곳에서 마인드맵 배우.
들어봤어요. 성공을 도와주는 가게?
네, 홍사단인가 그 건물에 지금 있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제 모임에 나가면은 이제 매달 모임에서 프랭클린 플래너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리고 서로의 이제 노하우들을 공유하고 굉장히 거기 이제 메모광들이 많이 와서 덕후 모임 같은 약간 느낌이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애니어그램도 교육받고 뭐 마인드맵이라든가 여러 가지 사명서 쓰기 이런 걸 배웠는데, 그때 싱크와이즈를 제가 처음 이제 접하게 되고 신세계를 만났는데,
이거 들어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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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한테 되게 어려운 얘기들입니다, 지금.
네. 근데 문제는 비싸요, 싱크와이즈가 지금도.
네. 무식한 얘기인데 하나 해도 되나요?
네네.
싱크와이즈. 죄송합니다.
네, 괜찮아요. 네.
싱크와이즈 저 그거 옛날에 그 싱크탱크 이거 대우에서 네, 그건 줄 알았어요.
다릅니다. <laughs> 네.
<laughs> 아니, 싱크만 나오면 그거 아니면 그 IBM 옆에 네, 싱크 하고 나오고 항상 항상 그것만 생각이 나요.
Think, 생각하다. 네. 네. 싱크패드. 네. 지금도 빨간 점. 네. 키보드 가운데 이렇게 마우스가 지금 움직일 수 있는.
네, 그 트랙볼 뭐 그런 거 같은 거, 네, 그거 자꾸 트랙 포인트, 네, 트랙 포인트죠.
네. 네, 볼. 네. 네. 중국에 인수됐지만 아무튼.
네, 참 그게 생각나가지고.
네. 네. 근데 싱크와이즈가 그냥 그 디지털 마인드맵 도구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런데 제가 한 4년 전에 엑스마인드라는 그 도구를 만나고 좀 사실 그게 좀 더 직관적이고 좀 쓰기 편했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PC에서만 쓰다 보니까 이제 태블릿, 사실은 태블릿에서 더 많이 쓰게 되는데, 태블릿에는 iSort HD라는 그 앱이 있어요. 근데 유료고 문제는 아이패드에만 있다는 문제가 있고, 장점은 이 앱에서 엑스마인드에서 볼 수 있는 파일로 변환이 되는 게 있어서 사실은 비싼 돈을 내고 썼는데, 오늘 제가 포스팅을 하다가 그 엑스마인드 앱을 처음 발견했어요.
네, 네, 네,
아이패드에 설치했는데 무료고 호환이 같은 회사 거니까 잘 되잖아요.
네,
그래서 사실은 손으로 그리는 게 마인드맵이 좋지만 이제 저장이라든가 검색이 안 되기 때문에 디지털로 변환해서 사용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그럴 경우에 엑스마인드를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네, 네, 네,
근데 문제는 안드로이드에는 아직 출시가 되지 않았다는 거.
네. 안드로이드요?
네.
안드로이드 원래 앱 있지 않나요?
그러니까 다른 거 쓰셔야 돼요. 그러니까 엑스마인드는 아직 나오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바로 검색해 보신 거예요? 제가 검색 안 해봤을 것 같은데.
하고 오셨나요?
<laughs> 검색해보고 포스팅까지 한 다음에 온 겁니다. 네.
심플 마인드였구나.
네네.
네. 아,
근데 마인드 젯을 더 많이 써요, 안드로이드에서는.
그래요?
네.
저는 사실 마인드맵을 안 써서 사실은 뭐 여기에 대해서 잘은 몰라요.
음.
근데 그리고 뭐 손으로 그리는 마인드맵이라는 거를 사실은 저는 이제 우리 준범 아빠님한테 배웠습니다. 얼마 전에.
음.
네, 직접 배웠는데 그 전에 저도 쓰고는 있었어요. 근데 쓰고는 있었는데 이게 그 마인드맵이라는 그 단어 자체를 사실 잘 몰랐고 그냥 손으로 플로우, 예전 순서도처럼 플로우 차트, 네, 요렇게 그리던 것들이 제 나름대로의 어떤 방식으로 그리던 게 있었고 생각하는 게 있었는데 뭐 그거를 어떻게 보니까 좀 체계적으로 되게 만들었더라고요.
그죠. 플로우 차트 맞아요. 네.
네, 보기 좋고 체계적으로 만들어서 써봤는데 뭐 괜찮은데 아직도 사실 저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는 뭔가 이미지를 그릴 때는 손으로 직접 그리는 게 훨씬 더 나아서 디지털로 옮기려고 했더니 디지털로 해놓고 되게 웃긴 게 디지털로 해놓고요.
맞아요. 네.
손으로 쓰고 아니면 손으로 쓴 다음에 디지털로 다시 해요.
맞아요. 근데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너무 <laughs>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냥 손으로 그리고 그냥 사진 찍어서 그냥
어차피 사진이라는 게 디지털이니까 제일 좋은 방법이죠.
네, 이 엑스마인드 이 프로그램을 해서 이렇게 엔터 치고 이렇게 누르고 뭐 그래프 끄집어 갖고 오고 하는 게 사실 저한테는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저는 거기에 너무 공감되는 게 안 쓰고 그렇게 하시는 게 저는 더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런 것보다 이렇게 만드는 걸 더 좋아하는 분들은 디지털 마인드맵 쓰시고 사실은 손으로 그려서 사진 찍는 게 제일 좋죠.
음, 음, 네.
네. 제일 좋은 방법 쓰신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런가요? 네.
네.
저번 시간도 칭찬을 받고 이번 <laughs> 시간도 칭찬을 받고.
근데 제일 문제는 손맵을 그려보지 않고 디지털로만 하신 분들은 마인드맵의 맛을 잘 모릅니다.
네. 아, 그래서 제가 좀 비슷한 걸 한번 봤어요. 그 비캔버스라는 건데, 네, 그 프로그램을 제가 뭐 아직 솔직히 지금 제가 사용을 안 해봤지만, 네, 그거를 이제 영상으로 한 번만 봤는데, 그거는 굉장히 그 손으로 이렇게 딱 그리는 것처럼 그림을 그려서, 오, 그래서 그게 있더라고요.
네네. 맞아요. 에버노트랑 연동됩니다. 네.
그래서 아, 그걸 한번 써봐야지 했는데, 아직 제가 못 써봤습니다.
아.
<laughs> 이 방송을 계기로 한번 제가 그걸 한번 써보고, 한번 소감을 언젠가는 한번 방송을 해보지 않을까.
네.
<laughs> 유료더라고요, 근데. 네, 무료는 아니고 유료인데, 어쨌든 뭐 그런 것들이 나온 걸 보고, 아, 괜찮다, 좋다.
네. 네.
그리고, 지금 뭐 노트 같은 경우에는 펜이 있잖아요.
네.
네, 펜으로, 그쵸.
갤럭시 노트.
네, 갤럭시 노트.
네.
네, 갤럭시 노트는 펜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손으로 그리는 게 가능하지 않을까. 네, 뭐 일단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제가 아이폰, 아이패드 사용자로서 그 갤럭시 노트에 그 펜 기능이 없다는 게 사실은 제일 서운해요.
네. 펜, 이번에 나오지 않았나요? 애플 펜?
애플 펜슬은 비싸고,
핀 파인애플 애플 펜.
<laughs> 그것도 진짜 오래된 거야 이제.
<laughs> 네. 아, 죄송합니다. 네.
네.
그 애플 펜 있잖아요. 네.
애플 펜슬 일단 비싸고 문제는 그게 노트는 여기서 들어가잖아요.
네. 네.
근데 애플 펜슬은 따로 들고 다녀야 되고, 네.
따로 들고 다녀야 돼요?
그리고
옛날처럼 여기 꽂고 다녀야 되나요, 이렇게?
뭐 꽂는 것도 안 돼요.
아, 꽂는 것도 안 돼요?
네, 그냥 통이 통.
통!
네. 그리고 MS에서 나온 거는 자석에 붙는데 아이패드 펜슬도 붙긴 한데 좀 이렇게 위험하고, 가장 큰 문제는 제 아이패드가 프로가 아니고 에어라서 펜 인식이 안 됩니다.
아, 이거 잡수 형이 봤으면. 그것도, 그렇게.
네. 얘를 바꿔야 돼. 그러니까 펜 쓰려면 얘도 바꿔야 되고 비용이 많이 드는데 갤럭시 같은 경우는 그냥 휴대폰 사면 노트에 그냥 다 들어가 있으니까.
그 펜을 쓰기 위해서 얘를 바꿔야 된다.
네, 그렇죠.
사실은 원래 잡스 형님이 있었으면 그렇게는 안 했을 것 같은데 왠지.
근데 지금 뭐 그분이 너무 이렇게 좀 너무 많이 밝히는 것 같아요, 돈을. 네, 그렇습니다.
그쵸. 네. 뭔가 그 PC를 게임을 하기 위해서 PC를 바꾸잖아요.
네.
네, 그게 하드웨어를 판매하기 위해서 일부러 고사양의 게임들을 만들어낸대요.
음.
그래야지만이 CPU도 판매가 되고 그래픽카드도 판매가 되고 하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쓰고 있는 것들이 충분히 지금 사양으로도 오랫동안 쓸 수 있지만 그렇게 되면 하드웨어 업체에서는 돈을 못 벌잖아요.
아, 그래픽 카드도.
너무 잘 만들었기 때문에 사실 지금 현재 있는 퍼스널 컴퓨터들이 PC들이 너무 잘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오랫동안 사용을 할 수밖에 없는 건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얘네가 하드웨어 판매자에서 판매 못하니까 윈도우즈랑 협약을 하는 거죠.
음. 네. 음.
인텔에서 야, 니네 이번에 우리가 이거 나왔는데 이거에만 돌아갈 수 있는 게임을 만들어 달라.
음. 음.
그래서 그 게임이 나오면 사람들이 그 게임을 하려고 CPU 바꾸고 그래픽카드 바꾸잖아요.
다 바꿔야 되네. 음.
네, 그러고 나면 또 PC방은 또 그것도 바꿔주고 또 PC방은 그 게임 하는 친구들 때문에 또 돈벌이가 되고 어쨌든 이 여러 가지가 한꺼번에 지금 묶여 있어서 네.
음. 음.
지금 그 방법을 애플이 따라하지 않나.
근데 이게 MBA를 네. MBA 아, 네.
이거 말고. <laughs> 네.
네, 경영학 과정에 들어가면은 그 사례가 되게 많이 나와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조금 약간은 분야가 다른데 대표적으로 이제 휴렛 패커드, 예, 프린터기를 무지막지하게 싸게 팔고 잉크로 이제 돈을 버는 이제 면도기도 사실 그런 케이스고, 네, 네.
그렇죠. 팔고, 네. 잉크를, 그렇죠. 네. 면도 날을 팔려고. 네.
근데 그게 비즈니스로는 굉장히 좋은데 이 소비자로서는 그걸 쓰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그거를 계속 교체해야 되는 그런 불편함. 사실 뭐 면도날이나 이런 거 가는 거는 저는 이해는 하는데 컴퓨터 자체가 소모품이라고 하기에는 좀 가격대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사실 제가 쓰는 이 맥북 에어가 2013 버전인데 정말 최근까지 불편함을 거의 못 느꼈는데 조금씩 조금씩 이제 그게 오거든요.
그렇죠. 소모품이니까. 비싸요. 네. 네. 이제 느껴질 것 같아요. 바뀌었잖아요.
네.
그 형님이 바뀌면서 얼마 전에 그 얘기가 나왔죠.
그러니까요. 네. 네.
그 일부러, 예, 일부러 느리게 만든다.
배터리, 아이폰 같은 배터리 문제도 있고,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사실은 좀 이제 기분도 너무 나쁘고, 그러니까 원래 애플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디자인이나 이런 것 때문에 쓰는 게 아니고 그냥 애플이어서 쓰는 거거든요.
네, 맞아요.
애플 거니까 그냥 믿고 사양 따지지 않고 가격도 따지지 않고 그냥 사는데 이제 이렇게 나오면 우리들도 이제
계속 업그레이드 사실 시키게 만드는 거죠.
네.
아이맥이 나왔을 때, 네, 그때 이제 잡스 형이 돌아와서 만든 게 이제 아이맥이었잖아요. 네, 그 아이맥 이후에 맥킨토시들이 이제 맥들이 저희가 그 당시에 이제 제가 이제 음악을 하거나 이제 그래픽을 많이 할 때 선배님들이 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요. 네. 네.
맥의 좋은 점은 오래 지나도 오래 지나도 워낙 최적화가 잘 돼 있기 때문에 윈도우 안 바꿔도 된다.
음.
옛날 거 써도 된다.
포맷을 해본 적이 없어요. 네.
나보고 5년 전거 6년 전거 써도 된다.
음, 음,
중고로 싸게 사서 써라. 그렇게 써봐라라고 얘기를 해줬었는데 지금 사실 이제 그게 맥의 그게 원래 되게 장점이었는데 그걸 지금 잃어버리고 있잖아요.
음.
너무 안타까워요.
조금씩 조금씩.
네, 너무 안타깝습니다.
네. 그러니까 단기적인 수입이나 이런 거 사실 이렇게 너무 집중하면은 장기적으로 이게 큰 이제 나중에 그걸 못 바꾸는데 예전에 스티브 잡스가 코카콜라 사장을 영입하고 나서 뭔가 겪었던 그런 실수들이 반복적으로 또 일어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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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약간 그 애플은 어떻게 보면 좀 디자이너 브랜드들처럼 약간 1인 기업 체제. 약간 그 디자이너가 이제 고인이 되고 나서는 그 사실은 그 뒤에 이 대를 잇는 분들이 그 어떻게 보면 그 브랜드를 제대로 잘 운영을 못 해 나가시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네. 네.
약간 애플이 좀 그런 것 같아요. 애플이 좀 그런 느낌이에요.
음, 맞습니다.
그래서 대가 끊기는 약간 느낌?
네. 음,
원래는 이 기업이라는 거는 사실 CEO가 바뀐다고 어떻게 보면 그 회사의 전체적인 어떤 그 컨셉이나 이런 것들 바뀌어서는 안 되는데 이거는 뭐 그냥 너무 많이 바뀌어 버리니까 좀 아쉽습니다.
음, 네.
그리고 저번 시간에도 한번 얘기를 드렸는지 모르겠는데 그 애플 홈팟 있잖아요.
네네.
홈팟 그 스피커 그 이제 출시가 됐는데 그것도 되게 안타까운 게 사실은 저는 그거 되게 이렇게 얘기하면 저 그 앱등이들한테 좀 <laughs> 몰매 맞을 수도 있지만 저는 그거 되게
괜찮아요. 네. 주소 안 알려주시면 돼요.
쓰레기라고, 비싼 쓰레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그냥 비싼 비싼 외부 스피커를 사는 정도.
비싸고 조금 예쁜 쓰레기.
그죠? 좀 예쁜 쓰레기를 사는 듯한 느낌.
네. 네. 원래 휴대폰에도 예쁜 쓰레기들 몇 개 있죠. 네.
왜냐면 다른 지금 뭐 AI 스피커라고 얘기하는 인공지능 스피커들은 사실은 음악적인 부분보다는 이걸 가지고 어떻게 내 일생활에 활용을 할지에 대해서 계속 그런 부분이 나오는데 애플의 광고를 봤어요. 광고는 정말 이쁘게 찍었어요.
음.
막 음악이 막 멋있게 막 꽉꽉 때리면서 뮤직이 딱 나오는데 거기까지였어요. 그리고 제가 그 홈팟 나왔을 때 그 설명회 처음에 나오면 설명회들 하잖아요. 근데 그 영상을 또 봤는데 1부, 2부로 나눠져서 1부에는 굉장히 우리는 좋은 스피커에 좋은 음향을 굉장히 좋고 막 그런 부분에 굉장히 초반에 엄청 투자를 많이 하고 이제 뒤에 부분에는 어느 정도 우리가 알고 있는 지금 현재 대부분 다 알고 있는 정도 수준의 뭐 시리를 이용하는 거라든가 뭐 간단하게 전등불로 켜고 끈다는 뭐 요 정도의 얘기밖에 안 나와서 좀 되게 안타까웠죠.
네. 음. 그거는 잘못된 거라고 저는 약간 생각이 드는데 사실 AI 스피커의 주 기능은 이걸 갖고 많은 것들을 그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사실은 저는 핵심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근데 스피커가 성능이 좋다는 거는 사실 더 좋은 스피커가 훨씬 많은데 굳이 네 저는 네이버 이 클로바가 너무 좋은 게 공짜잖아요, 사실.
그쵸? 저는 컴퓨터 대신이라고 봐요. 스마트폰 대신이고. 뱅앤올룹슨 쓰면 되죠. 뱅앤올룹슨. 네. 아, 웬일로 네이버를 되게 좋게 생각하시네요.
아니 그러니까 <laughs> 그것만 좋아요.
네.
<laughs> 근데 너무너무 만족스럽거든요.
네.
네이버 클로바가 일단 공짜고.
음. 네.
근데 사실 뭐 비용이 들어가 있겠지만 덕분에 네이버 뮤직을 두 명이서 1년 동안 무제한으로 들을 수 있어서 저희 아들이랑 저랑 둘이서 그 아이디를 공유하고 있거든요.
네. 네. 음. 네. 음. 네, 네.
그거 너무 좋아요. 잘 때 듣고 채널 바꾸고 뭐 웬만한 것들 다 할 수 있는데 사실 그거 돈 주고 사도 얼마 안 하잖아요.
네. 한 10만 원 돈 하죠? 네. 10만 원 정도?
근데 네이버 뮤직 1년 99,000원 내고서 1년 동안 두 사람이서 쓰는데 애플의 이 정책이나 이런 문제는 약간 저희가 저저번 주 방송이었고 영상에서는 저번 주 방송인데 Facebook의 그 사례와 어찌 보면 약간 닮아있는 구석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음.
네.
이게 그 조금 전에 그 휴렛 패커드 HP 얘기나 우리가 그 질렛, 네, 질레트 도르코 면도기 얘기했던 것처럼 사실은 네이버나 뭐 카카오나 이런 데서 스피커를 거의 공짜의 가격으로 무료처럼 나눠주는 건 아니죠.
네, 질레트나 도르코. 네, 네.
판매를 하고 있는 이유가 사실 이 스피커를 팔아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그 위에 컨텐츠를 다른 걸 소모해서 돈을 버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스피커가 플랫폼이 되는 거잖아요.
그쵸?
네.
네, 네이버는 사실 지금 굉장히 어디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냐면 네이버 쇼핑, 그다음에 엔페이, 이 커머스 시장에 굉장히 지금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게 바로 그쵸?
결제, 네, 결제. 핀테크 기업.
스피커에서 무언가를 사게끔 만들어서 네, 만들어지는 걸 이걸 선점하기 위해서 지금 거의 무료로 주고 있는 거고, 그쵸?
그렇죠. 지금 저희가 얘기한 기업들의 전략이랑 비슷한 거죠.
네. 카카오도 똑같은데 이게 애플의 지금 큰 문제가 애플은 정말로 그 뭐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하드웨어 팔아서 돈 벌겠다 이거죠.
아니 그거 뭐죠?
네. 아이튠즈?
아이튠즈. 네, 음악에 대해선 아이튠즈라는 네, 그 굉장한 플랫폼이 있긴 있는데 아이튠즈는 우리가 음악만 듣는 거지 그걸로 어떤 다른 결제 기능이나 어떤 다른 걸 좀 쓸 수 있는 부분이 없다 보니까 얘네는 그거를 만들어야 될 이유가 사실 없는 거예요, 별로. 뭐 만약에 구글 같은 경우에는 뭐가 있냐면 구글은 이베이랑 같이 지금 제휴를 맺고 있고요.
네.
아마존은 아마존 쇼핑이 있습니다. 아마존이 있고 네이버는 네이버가 있고 네이버 페이가 있고 카카오는 카카오페이가 있고 카카오 스토어가 또 이제 지금 더 이제 발전돼서 이제 더 커질 건데 카카오 스토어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카카오라는 플랫폼이 있는데 애플은 지금 아이튠즈가 있는데 이걸로 할 수 있는 수준이 지금 음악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기에 만약에 애플이 아이튠즈 뭐 쇼핑이라든가 뭐 다른 좀 컨텐츠 콘텐츠를 소비할 수 있는 무언가가 생긴다 그러면 이걸 더 활용할 수 있겠지만 지금 현재 상태로 봤을 때는 스피커 시장에서는 아이폰은 끝났다라고 저는 네, 애플은 끝났다.
그렇죠. 네.
아이폰은 아니죠. 애플은 끝났다.
그 위험한 전 비즈니스라고 생각이 계속 들고, 스티브 잡스한테 어떤 누군가 물어봤는데 제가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제가 이것도 들은 얘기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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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당신이 만든 것 중에 당신이 이걸 만들었을 때 가장 뭐가 제일 가치 있고 좋았냐고 물어봤을 때 아이폰, 아이팟 뭐 이게 아니고 아이튠즈라고 대답을 했대요.
아이튠즈.
예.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 강력한 아이튠즈라는 정말 엄청난 플랫폼을 갖고 그걸 이용해서 사업을 하면 되는데 자꾸 그냥 물건 파는 회사로 전략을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애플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의 지갑을 노리는 꼼수라는 생각도 약간 들어서 점점 점점 네, 사랑하는 마음이 사라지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하드웨어를 파는 회사로 바꿔버리니까. 그렇죠. 그게 맥을 쓰고 아이패드를 쓰고 아이폰을 썼던 이유가 바로 아이튠즈 때문에 그랬거든요. 저도 아이폰으로 바꿨을 때는 아이튠즈 때문에 바꿨어요.
너무 편해. 너무 편해.
야, 음악이라는 게 그 당시까지만 해도 P2P 뭐 소리바다 같은 그런 P2P로 공짜로 막 주고받던 시대에서 아이튠즈가 나오면서부터 우리가 이게 돈을 주고 이제 음악을 살 수 있다.
맞아요. 네.
스트리밍에 돈을 주고 음악을 사는구나라는 거를 네, 그때 처음으로 느꼈고 이제 그거를 우리가 해보니까 너무 쉽고 스마트폰에서 듣는 게 너무 편하다 보니까 이제 지금은 사실 누가 불법으로 다운을 받아요.
유통구조도 되게 좋게 바꿨고.
지금은 그런 시대가 좀 지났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게 플랫폼도 없을 뿐더러 아니 그냥 뭐 스트리밍 들으면 되고 뭐 아이튠즈나 뭐 멜론에서 몇백 원 주고 사면 되니까 어떻게 보면 예전보다 더 살 수 있는 게 폭이 되게 넓어졌어요.
얼마 안 하잖아요. 얼마 안 하고. 네.
예전에는 우리가 용돈을 받으면 한 달에 CD 한 장 사기 위해서 그 한 장 때문에 사실 되게
네, CD 사러 갔는데 품절이면 또 다시 가야 되고.
그쵸?
네.
그리고 되게 유명한 사람의 앨범 한두 개만 살 수밖에 없었던 약간 그거였는데 지, 그럼요.
맞아요. 네. 비쌌어요. 그리고 그때도 10,000원이 넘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 만약에 음악 한 곡을 듣기 위해서 뭐 앨범을 하나 사기 위해서 막 1만 원을 투자해야 된다라고 하면 사실 저도 그렇게 많은 가수의 곡은 들을 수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어떻게 보면 음반 시장에서는 이 스트리밍 시장이 문제가 있다라고 하지만 그거는 스트리밍 시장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나라에 유통하고 있는 그쵸, 구조 문제고 너무 많이 가져간다.
맞아요. 맞아요. 네. 유통 구조 문제죠. 네. 네.
걔네가 가져가는 그게 문제인 것뿐이지 사실 저는 지금 이렇게 된 게 누구나 다 음악을 만들고 누구나 다 그 음악을 판매를 할 수 있고 그거를 손쉽게 적은 돈으로 음악을 구매해서 들으니까 저도 듣고 싶은 음악을 그쵸 많이 살 수 있는
유통회사들이 다 가져가잖아요. 네. 너무 좋은 것 같은데. 더 많이 듣게 되고. 그리고 그 유명하지 않은 사람들한테도 적절한 수익이 어느 정도 배분될 수 있는 구조라고 저도 알고 있어서, 그러니까 네, 장기적으로는 훨씬 좋은 것 같은데 우리나라만의 좀 문제가 좀 있지 않나, 또 그 부분은 있다고 생각.
그쵸 만 원이면 맞아요. 예. 만 원이면 옛날에는 한 명의 가수한테 1만 원을 투자할 수밖에 없지만 지금 만 원이면 10명 이상의 가수한테 투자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네. 저 어제 저희 아들이랑 자기 전에 그 얘기를 했어요. 지금 한 얘기를.
네. 그러니까 저희 아들이 <clears throat> 요새 이제 아이돌을 이제 10살 됐으니까 아이돌 좋아하는데 그 리부트, 아이돌 리부트라고 KBS에서 네, 하는 걸 이제 그날만 저희 아들이 12시 반에 자요.
네. KBS에서 하는 거, 네.
원래 10시 반에 자야 되는데 이제 그거를 보면서 어제 자기 전에 저번 주에 했던 그 파이널 그 음악을 네이버한테 틀어달라고 얘기하니까 네이버를 찾아서 틀어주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저는 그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네.
음반이 나온 게 아니고 방송에 나온 지 일주일밖에 안 된 음악을 얘기하니까 들려주는 거예요, 그거를.
네. 네, 네.
너무 신기한 거예요. 제가 저희 아들한테 너무 신기하다고 해서 왜 신기하냐니까 아빠가 너 나이 때 혹은 너보다 한두 살 많을 때 음악을 들으려면 일단 음반은 판매하는 곳에 가서 신곡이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그거를 확인해야 되고, 확인이 되면 그게 얼마인지 확인해서 그 돈을 모아서 이제 가면 만약에 품절이다 그럼 기다려야 되고, 또 가서 없다 그러면 또 기다려야 되고, 항상 그걸 반복했었고, 그리고 사실 그 당시에는 CD나 레코드나 테이프를 구매할 때 음악만 들으려고 한 게 아니고 그 내가 좋아하는 그 가수의 어디에든지 없는 거기에만 있는 사진 화보, 네.
네. 음, 확인하고. 네. 그 화보, 그쵸. 사진들, 화보들 있죠.
근데 그거를 또 모으는 재미가 있었다 이런 얘기 했더니 요새 애들은 그냥 뭐 음악 들려줘 그러면 그 음악 찾아서 들려주고, 이제 그 사람의 화보를 보고 싶으면 인터넷에 검색하면 되고.
네. 네, 그거 있었죠. 처음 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아 진짜 요게 저희 아들이랑 대화하면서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네.
근데 뭐, 네.
Z세대. 네.
미국에서는 원래 미국뿐만 아니라 외국에서는 유럽에서는 그 당시에 이제 싱글이라는 게 있었기 때문에 그죠.
싱글.
네, 조그만 근데 테이프도 있었어요. 싱글 테이프가 있어가지고 테이프도 있고 CD도 좀 작은 게 있어서 뭐 거기 한 곡, 두 곡 정도, 그다음에 한 곡의 instrumental 그 배경음악 뭐 이렇게 같이 해서 판매했고 우리가 알고 있는 빌보드 차트가 앨범 차트가 아니라 빌보드 싱글 차트였잖아요.
아 맞아요. 네. 음. 네. 싱글 차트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미국에서는 이제 싱글이 원래 있었고 앨범보단 싱글을 더 많이 판매하고 그다음에 이제 모은 걸 앨범으로 나오게 되고 뭐 그랬던 게 아이튠즈가 이제 한 곡씩 판매되는 게 사실은 뭐 그게 거기에서는 그 문화가 그대로 이어진 건데 우리나라에는 싱글 문화가 없었잖아요.
음. 그렇죠.
원래 앨범으로만 판매를 했었고 그래서 뭐 1년에 지나면 1년에 한 곡씩 앨범을 이렇게 내야 되고 뭐 이런 게 있었는데 이게 이 아이튠즈 이후에 어떤 이런 시장들이 그쵸.
네. 앨범 그렇죠. 네. 네. 완전히 바뀌어버렸죠.
네, 우리나라도 이제 싱글도 바뀌게 되고
우리나라도 이제 다 싱글 문화로. 그러니까 싱글이라고 하기도 그렇죠. 그냥 곡 하나씩 던지는 개념이잖아요.
그렇죠. 네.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 정말 엑스재팬을 좋아할 때, 그때는 엑스재팬이고 X였거든요.
X, X.
그때 Tears라는 노래가 담긴 싱글을 샀는데 진짜 요만한 CD에 눈동자 모양이 있는 포스터, 이렇게 브로셔 모양이 이렇게 있고, 그 CD에 뭐가 있었냐면 Tears 노래랑 그다음에 그 경음악 MR 끝.
네. 네. 그렇죠. 네. 그거 딱 두 개 있잖아요.
예.
네.
근데 그것도 정식 판매가 한국에서 안 됐기 때문에 3만 원인가 4만 원 주고 이거 정품인지 아닌지도 모르는 그거를 샀던 기억이 있는데, 그거를 그 CD 플레이에 넣는데 CD 플레이 원래 딱 안 맞고 근데 이렇게 네, 그래서 이게 과연 들릴까 이런 마음으로 들었던 기억이 지금 딱 나요.
그 회원시장 가서 네. 네. 그 이제 도라지 조그만한 거. 예.
네.
Endless Rain.
아니, Tears, Tears.
아, Tears 잘 기억이 안 나요.
네. Endless Rain은 그 다른 앨범.
네, Endless Rain. 그 다음에 뭐 또 하나 있었는데?
네. Say Anything, 뭐 그레나이, 뭐 Standing Sex 되게 많은데 그 Endless Rain은 그 누구죠?
네.
그 이수 그 MC 더 맥스가 한번 했었잖아요.
아, 그 이수 그분은 그죠, 못 나오는 분인데.
방송에 못 나오죠. 네. 유튜브에도 나와요.
아, 그래요? 풀렸나?
아니 그 유튜브는 <laughs> 안 풀려도 나와요.
그게 아, 유튜브 그렇구나.
<laughs> 저희 우리 KBS, MBC가 아니랍니다.
네. 그 사실 저희 지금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그 당시에는요, 우리 이 엑스재팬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그 불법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 되게 빠른 거였어요 그때.
아니, 안 되는 거였잖아요. 그 당시에 일본 문화, 일본 책이나 일본 문화를 뭔가를 이렇게 이런 데서 얘기를 하거나 되게 뭐 하는 게 자체가 안 되고 학교에서도 그 불법 음반으로 이렇게 그 일본 음반들은 못 듣게 이렇게 원래 했었어요.
아, 네. 안 되죠, 안 되지. 네.
예전에.
학교 제 고등학교 때 방송반이었잖아요.
네.
저는 안 틀었는데 그 토요일 날 방송 제가 이제 화요일이랑 목요일 방송인데 화목은 그 영화 음악이랑 클래식만 틀게 돼 있고 저희 학교 토요일 날은 이제 아무거나 틀어도 되는데 얘가 이제 다 선생님들 가시는 걸 보고 이제 학교 방송에 그 Endless Rain을 틀었어요.
네. 다른 사람이 야, 이거 약간 그거 아니에요. 저기 뭐야.
안모 씨라고 있어요. 안모 씨.
저기 뭐 약간 이거 하는 거 아니에요?
막 그건 아닌데 그냥 틀었는데 그 음악을 약간은 Endless Rain이 뒤에는 Endless Rain 하니까 이 팝송 같은데 중간중간 일어가 잘 일어처럼 안 들리거든요.
그냥 트는 거예요? <laughs>
스피커 안 좋아서. 근데 한 선생님이 그걸 듣고 와서 얘 뺨을 10m를 때렸어요. 짝짝짝짝 있잖아요. 이거 가면서 때린 거. 아, 왜 이 선생님이 왔냐? 이 학생 주임이었는데 이 선생님이 일본어 선생님이었거든요.
아, 아.
다 알아듣는 거야. 다 알아듣고 와갖고 싸대기를 10m 또 10m 날아갈 때까지 계속 때리시더라고요. 네.
아니, 되게 좀 웃겼죠. 근데 생각해보면 우리 일본어는 배우고 다 배우는데 일본 문화에 대해서는 또 못 배우게 했었던 게 이제 뭐 그게 꼭 좋다 나쁘다 이런 거보다는 그 당시 우리한테는 좀 약간 이해할 수 없는 뭔가 그런 게 조금 있긴 있었어요.
그러니까 네 맞아요. 네.
왜 그래야 되지?
음
왜 그래야 되지? 근데 저희가 좀 더 크고 나니까 사실 뭐 이제 그때는 어렸을 때 좀 우리가 역사를 배우긴 배우지만 사실 좀 이해 못했던 부분도 약간은 있었어요. 네.
그렇죠.
뭐 이제 지금 뭐 보면 뭐 어쨌든 문화가 우리가 일본보다 지금은 뭐 음악 문화나 이런 쪽에서 훨씬 더 예, 우세하기 때문에 그렇게 됐지만 그 당시에 어떻게 보면 뭐 그랬던 것들을 뭐 좀 그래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네 빠르잖아요. 네. 풍성하고 네 그렇죠.
이해라고 해야 되나?
맞아요. 예.
뭐
아니 서태지가 그 영어 태지를 TAE로 보통 쓰는데 TAI로 쓴 게 타이지 엑스재팬의 그 기타 예, 기타리스트 타이지 때문에.
그죠? 네. 타이, 네, 타이지 유명하죠. 네.
근데 타이지가 죽을 때 아 타이지가 아니고 히데였나? 타이지인가? 아무튼 기타리스트가 죽었을 때 그 조문객 행렬이 5만 명이었다고 제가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네.
네. 자, 그러면 <laughs> 여기서 네, 저희 시간이 다 됐고
네. 네. 자, 우리가 녹음은 1시간 했는데, 네, 아마 한 15분은 차지 않을까.
오디오 기준으로 1시간이 넘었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괜찮습니다. 네.
네.
다음 주에는 오늘 못한 그 정보 수집 부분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할 수 있는 부분들 한번 해보고 그런 부분들 좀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다음에 뭐 또 다른 트렌드 얘기와 또 음악 얘기도 곁들여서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제가 또 뭐, 네. 음악이.
음악 이야기 아까 하신다고 하셔갖고 아, AI 스피커 좋습니다.
아, AI스피커. 아, 음성.
네, 음성.
네, 음성 인식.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음악으로 들었어요. 네, 음성.
네.
네, 좋습니다.
네.
구기모 구민회관.
민대영의.
아, 다행이다 이거 안 해갖고 <laughs> 끝났어.
아, 이거다. 아, 맞다. 이거였다. <laughs>
지쳤어.